오늘은 한 장의 사진으로 시작합니다. 똑같이 생긴 세 남자. 이들은 우연히 대학에서 재회한 세 쌍둥이, 바비, 에디, 데이비드입니다. 하지만 이 기적 같은 만남 뒤에는 소름 돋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사실 이들은 한 정신과 의사가 계획한 비밀 심리 실험의 대상이었습니다. 타고난 본성 vs 길러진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 피터 노이바워 박사는 입양 기관과 짜고 이들을 각각 다른 환경의 가정으로 입양 보냈습니다. 부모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. 그저 매년 연구원들이 찾아와 아이의 발달을 측정하는 것을 입양아 성장 연구라고만 믿었죠. 세 형제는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 평생을 실험쥐처럼 살아온 겁니다. 재회 후 세 사람은 함께 식당을 열며 행복을 찾는 듯했지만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란 이들의 차이는 결국 갈등을 낳았습니다. 세 사람 모두 정신적인 문제를 겪었고 안타깝게도 에디는 1995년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 이 잔인한 실험의 데이터는 1만 페이지가 넘지만 노이바워 박사는 모든 기록을 2065년까지 봉인해버렸습니다. 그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세 쌍둥이 외에 또 얼마나 많은 쌍둥이들이 실험 대상이었는지는 아직도 아무도 모릅니다.